막상 결승에 가서 좀, 좀 느낌이 와서 비슷하지 않을까.
네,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.
됐나요? 아, 됐어요.
자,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표 선수와 지금부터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보세요?
어?
여보세요?
어?
<laughs>
Hello?
여보세요?
새별비, hello? Hello, 새별비?
잘 안 들리는데 안녕하세요.
아, 그렇습니다.
어.
자, 제 목소리 잘 안 들리나요?
네. 아니요, 잘 들려요. 어느 정도.
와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경기하셨는데 좀 어떠셨나요? 지금 그 대표팀 분위기 어때요?
어, 그냥 어, 재밌게 했어요.
종렬아! <laughs>
네?
네.
제 목소리 잘 들립니까?
<laughs> 잘 들려요.
오늘 뭐 경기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력 한번 나왔었는데 뭐 경기하면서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었나요?
네네. 아니요, 그냥 없었어요. 그냥 아무거나 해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
네.
아니면 뭐 오늘 경기를 떠나서 폴란드에 이제 간지 좀 며칠 됐는데 생활하면서의 뭐 어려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나요?
네. 네네. 일단 물 맛이 이상해요.
아, 물맛이 좀 달라요?
와.
물맛 빼고 다 완벽해요?
그리고 라면도 먹고 싶고.
오.
어, 양진모 토비 선수가 컵라면 되게 많이 가져간다 그랬는데 안 가져갔나요?
아니, 가져갔는데 얘기를 안 하나 보죠?
컵라면 뺏어 먹었어요. 그 가져가고.
아, 벌써 그거 다 털어서 먹었나요?
아. 아.
네, 알겠습니다. 그, 어, 이게 현지에 있으니까 저희가 천천히 좀 말을 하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맞습니다.
자, 새별비 선수.
네.
이번 십육 강 이제 내일과 모레 경기도 있는데 내일 경기도 경기 분위기가 오늘과 같을까요?
그죠? 네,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미 다. <laughs>
오.
어, 분위기가 거의 완벽한가요? 지금 단점 같은 게 거의 없어요?
네?
아, <laughs> 이러면 그럼 아라한 선수 또 멋진 질문 한번.
<laughs> 잘, 잘 들리지 않는데요?
아, 새별비, 새별비님? <laughs>
아, 이렇게 얘기하면 잘 안 들려요.
새별비님?
그렇죠. 세, 새별비 선수, 아라한 선수가 궁금한 게 있대요.
네네네. 네.
긴장 많이 되시나요?
누가 궁금한 것은, 아, 아르한 선수가 궁금한 게 있다고요?
네.
네네.
긴장 많이 되시나요?
긴장이요?
네.
네.
아니요, 긴장 많이 안 했어요.
아, 여섯 명 다 긴장 거의 안 하고 있나요?
오.
어, 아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알겠습니다.
아, 이게 보통, 보통 이쯤 되면은 전화 연결 상태가 좋지 않아서 끊습니다. 이런 거 하지 않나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긴 하겠네요. 새별비 선수 얘기 많이 들어보고 싶은데 좋은 소식 현지에서 많이 들려주세요.
네.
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새별비 선수 축하드립니다. 그럼 저희는 어, 또 다음에 또 내일
감사합니다.
네.
경기에서도 어, 우리 또 새별비 선수 전화 연결음이 앞서서 저희가 리허설 했을 때는 거의 완벽하게 됐었는데 이게 또 현지에 또 상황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쉽지는 않네요.
그렇죠. 약간 전달되는 게 약간 그 단어가 들리다.